일월 사 주차 사고력 퀴즈입니다. 성냥개비로 만든 다음 계산식에는 틀린 곳이 있습니다. 성냥개비를 한 개만 옮겨서 이 기호 양쪽 값이 같도록 만들고 이를 식으로 쓰시오 했네요. 우리가 보통 는이라고 읽고 어, 이름은 등호라는 기호인데요. 등호는 같음을, 양쪽이 같음을 나타내는 기호이므로 이 양쪽이 같게 만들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시행착오가 좀 필요한 문제고요. 친구들이 음, 시행착오 거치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정답자는 많은 것 같아요. 어, 선생님 시행착오 거친 순서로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그 지금 오십이 빼기 이십팔은 칠십팔로 나왔는데 어, 이 뺄셈 기호가, 연산기호가 지금 뺄셈인데 어, 성냥개비 하나를 옮겨서 만들려면 어, 연산기호가 더하기나 빼기밖에 안 되겠죠. 지금, 어, 이 상태에서 곱셈이나 나눗셈으로 식을 바꿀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따라서 선생님은 뺄셈하고 덧셈 기준으로 해봤고요. 뺄셈으로 한다면 연산기호는 이대로 성냥개비 옮기는 것과 상관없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연산이 이게 계산식이 틀리지 않았다면 오십이 빼기 이십팔은 이십사예요. 그런데 성냥개비 하나로 이 이십사, 아, 칠십팔을 이십사로 바꿀 수는 없죠. 따라서, 어, 결과로 보다는 빼지는 수나 빼는 수를 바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차이가 현재 바른 계산과 오십 이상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어, 빼, 빼는 수를 그만큼 바꿀 수, 작게 바꿀 수는 없는 것 같고, 빼지는 수를 크게 바꾸는 방법, 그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빼지는 수인 오십이를 크게 바꾸려면 성냥개비 하나를 옮겨서 바꾸는 방법으로는 뭐 어디 다른 데서 옮겨와서 구십이를 만든다거나 또는 이걸 옮겨서 오십삼을 만든다거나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어, 차가 지금 현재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선생님은, 어, 구십이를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 최대한 빼지는 수가 커야 차가, 어, 클 수 있으니까 현재 이십사보다 너무 크니까요. 그래서 구십이에서 성냥개비 하나를 옮길 거고, 어, 성냥개비 하나를 옮겨서 구십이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칠십팔이 되려면 이 이십팔은 십사로 바뀌어야 되는데, 예, 불가하죠. 그러니까 성냥개비 하나를 구십이에 준다고 할 때, 이렇게 구십이 만든 데 쓴다고 할 때, 저 이십팔을 십사로 성냥개비 하나를 빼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선생님은 아, 뺄셈으로는 안 되겠구나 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그 다음에 덧셈으로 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이 만약에 요렇게 어디선가 성냥개비를 가져와서 덧셈이 된다면 합은 팔십이어야 됩니다. 이거라도 이렇게 써볼까요? 자, 팔십이 돼야 돼요. 그런데 어, 성냥개비 하나를 어, 칠십팔에서 한 개 여기에 줘서 팔십이 돼야 되는데 예, 불가능하죠. 그래서 칠십팔을 바꾸면 안 되겠구나. 그런데 현재 차이가 이렇게로 보면 이 차이죠. 그러면 어, 결과가 이만큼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현재보다. 그러면 이 오십이가 오십이 되거나 이 수가 오십으로 바뀌면 칠십팔이 될 수 있고, 또는 이십팔이 이십육으로 바뀐다면 칠십팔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성냥개비 하나를 옮겨서 오십이라는 글씨를 숫자를 오십으로 만들 순 없는데 잘 봤더니 여기에서 이 성냥개비가 없어진다면, 그래서 이 성냥개비가 이로 옮겨지는 거죠. 없어진다기보다는. 그러면 계산이 맞겠다라는 결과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십이에서의 성냥개비는 그대로 두고 이십팔에서의 성냥개비 중에 여기에 있어야 될 거를 요리 옮겨서 한다면 여기 칠십팔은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식이 바른 계산식이 돼서 등호 양쪽이 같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일월 사 주차 사고력 퀴즈의 답은 어, 이를 식으로 쓰시오 했기 때문에 오십이 더하기 이십육은 칠십팔 이렇게 어, 정답 올려준 친구가 맞습니다.